내용 한 문장으로 정리하니까 이렇게 바보같이. <laughs> 그래서 재밌는 거 아니었어? 나만 지금 나만 조금 흥미롭고 나만 재밌었냐고. 즐거울 수도 있잖아. 거기서 보석 관련된 사람들 얘기해주는 거 보게 되는데 거기서 문 닫고 그 구금 영상 같은 거 보고 그러면 응, 보고 그러면 설마 같이 본다니? 아니지? 구금 좋아하는 귀신들 그걸 옹기종기 붙었는데도 보고 있대요. 야, 솔직히 해피타임은 건드리지 말자. 어우, 화태야 돼. 선선해지겠네요. <laughs> 갑자기 이제 끝나고 나서 약간 쎄한 느낌 들면 약간 그런 거야? 혼자만의 해피타임도 혼자가 아니 그거 안 되지 않냐? 야, 근데 그거 그 보다가 그러면은 그 해피타임에 여러분들이 보는 그런 컨텐츠들이 사실 다양하잖아요. 굉장히 다양하잖아. 사실 장르 자체가. 그럼 자기 취향 아니면은 안 보고 그냥 가? 아, 원래 텄네? 그러고 그냥 안 보고 가는 거야? 왜냐면 그거 많이 가리잖아. 아, 왜 그럴 수도 있잖아. 본인은 좀 더 스무스한 게 좋은데 굉장히 하드한 걸 보고 있다든지. 그리고 그 그런 게 약간 글로 보는 친구가 있고 영상으로 보는 친구가 있고 그 그림으로 보는 친구가 있을 텐데 그것도 취향 안 맞으면 가지 않을까요? 유형에 관한 건 얘기가 없었는데 그래도 귀신들도 취향이라는 게 있지 않을까? 다른 해피타임 중에 사람을 <laughs> 찾아서 가지 않을까요? 귀신은 귀신 얘기가 뭔데 대체 큰일 났다. 안 돼! 안 된다. 오지 마라. 그치만 좀 궁금하지 않냐? 저런 약간 다른 해피타임 중인 사람 집에 간다고 하니까 우리도 약간 내 취향에 맞는 거 찾을 때까지 계속 그렇게 보잖아. 아, 오늘 별론데. 그러면서 어, 이거, 이거 볼까? 그러면서 역시 맨날 보던 게 맛있지. 그러 그런 거 보고 막, 아, 이 자, 이 사람 뭐, 뭐 나왔네. 그렇게 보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야, 원하는 태그 이렇게 검색도 하고. 또 우리도 이렇게 인터넷에 바다를 이렇게 가는 것처럼 그 사람들도 이렇게 갈까? 귀신 얘기했지 찾아오면 물어보죠. 그 사람한테는 이제 그거 먼저 물어봐야지. 지평좌표계는 어떻게 고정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물어보자. 일단 지평좌표계 어떻게 고정했는지 물어보고, 두 번째로 이제 좋아하는 스토리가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다 여기저기 이제 지나가는지 찾아다니는지. 왜 그 스타워치가 취미, 취향일 수도 있고 택배기사가 취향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다 큰 남매가 있는 집 무속인 언니 놀러 갔다가 오빠가 방에서 문 닫고 안 나온 거 보고 그 무속인 언니가 니네 오빠 해피타임 보냈다고 해가지고 아니 해피타임은 좀 지켜주시라고요.
해피타임을 좀 지켜주시라고요. <laughs> 왜 그러냐고요. 어떻게 안 하니까 우유면 그 신들이 니네 오빠 문에 붙어있다면서. <laughs> 아이, 그거 좀 지켜줘라. 너무한 거 아니냐. 오빠도, 오빠도 그래도 나름 이제 문 다 닫고 막 하고 있는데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물론 나였으면 그럼 우리 오빠 대체 어떤 취향이냐고도 물어보고. 아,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 그, 우리가 해피타임을 가질 때 영상 시청각 자료를 보잖아. 그거를 보고 있으면은 그런 거 좋아하는 귀신들이 와서 같이 본대요. 그러니까 이제 궁금한 거지. 걔네들도 과연 취향이라는 게 있을지. 만약에 그 사람이 보고 있는 시청각물이 본인 취향이 아니면은 다른 시청각물을 찾으러 가는지. 또 이제 반대로 우리가 끝나고 나면 현자 타임이 오잖아. 현자 타임이 왔을 때 귀신이 순간 눈에 보였어. 현타 왔는데. 그때 이제 무서울지 안 무서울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내용 한 문장으로 정리하니까 이렇게 바보같이. <laughs> 그래서 재밌는 거 아니었어? 나만 지금 나만 조금 흥미롭고 나만 재밌었냐고. 즐거울 수도 있잖아. 그럼 구신들이 <laughs> 이어폰 위치에 맞춰도 되고 듣나요? 야, 그러면은 있잖아. 그럼 있잖아. 너가 그 <laughs> 캔, 노이즈 캔슬링 하면 걔네 혹시 못 들어? 아닌가? 노이즈 캔슬링하면 밖으로는 새어나가나? 야, 그러면은 그 너무 작게 들으면 안 되겠다. 좀 크게 해줘야겠다. 왜냐면 이어폰 꽂고 있는데 너 크게 틀어줘야지 잘 들리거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몰입이 안 될 때. 근데 그런 의미면 성당 같은 데서 보면 신이 같이 보고 있나? 혼낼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근데 애초에 성당 같은 데서 보는 사람이 있어? 아니 애초에 성당에서 누가 해피타임을 갔냐고. 세상에 절대라는 건 없더라고요. 교회 잠깐 다녔었는데, 응, 빨리 말해봐. 나 이러고 막 두근두근하고 너무 즐겁고 재밌거든. 빨리 말해봐. 장실에서. 어디요? 장실이요? 그러니까 음경 장실, 장실이요? 화장실에서요? 뭐요? 여기까지라 여기서 끊으시면 어떡해요? 혹시 이 다음은 유료 결제인가요? 유료 결제면 아래 계좌번호라도 적어놔야 될 거 아니야? 아니면 결제창이라도 이렇게 띄워달란 말이야. 대체 그냥 과거 이어폰 특이라고 해야 하나? 대체 뭘 본 거야? 와, 개부럽다. 뭐가 부러운 건데. 과거 이어폰 좀 연결 안, 연, 안 좋으면 연결, 어, 맞지. 이어폰 약간 안 좋을 때가 좀, 좀 옛날에. 당시 삼 층이었는데 삼 층이었는데요. 소리가 새어나, <clears throat> 음, 음. 거참, 녀석. 아주 뜨거운 시간을 보냈나 보구만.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나 봐.
야스요? 야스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야스는 둘이 해야 되잖아. 혼자 한 것 같은데 쟤는. 셋이서도 안 될 거 없지. 일단 기본, 기본은 둘 이상인 거잖아. 근데 이제 한 명이면 이제 성립이 안 되는 게임이라는 거지. 그 셋이서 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에서 보쿠노 피코를 한번 보도록 하렴. 해, 재밌단다. 하, 하, 하. 내라 무무슴. <laughs> 그런 거 추천 아, 안 해? 아쉽다. 모르고 당해야 되는데. 아쉽다. 나 이미 당한 사람. 뭐 하다 당한 거야? 너 그 사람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잘못을 저질렀길래 그런 짓을 당한 거야? 친구가 보라길래 너 친구한테 뭐 잘못했어? 뭐 돈 빌리고 안 갚았어? 난 연애물인 줄 알았지. 연애물은 맞지. 연애물은 맞아, 처음에. 일기는 남자애가 시골 갔다가 식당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약간 손자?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같이 데이트하는 걸로 시작하잖아. 처음에. 그치? 처음에. 아니, 본인은 왜 알고 있어요? 저는 뭐 타락 안 했을 것 같으세요? 한 사람이랑 못해서 귀신하고 빨리 죽은 것도 억울한데 귀신 얼굴까지 못 쓰겠다. 개억울하지. 근데 천양씨는 눈이 있으니 만날 때 얼굴 자세히 에이 뭐야 이러면 어떡해. <laughs> 에이 뭐야 하고 참고 하려고 했는데 안 해보고 진짜 뭐야 그럼 어떡하냐? <laughs> 그러면 그러면 난 너무 상처받을 것 같은데. 개슬프네. 얼굴도 뭐야 다른 것도 뭐야 그러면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은데. 아, 내가 갑자기 생각이 탁 났는데 무슨 생각이 생각났냐면 그 얼굴도 뭐야는 이제 얼 다른 사람들의 얼굴을 많이 봤을 테니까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다른 것도 뭐야를 하려면 다른 사람들의 그것도 많이 보고 비교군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잖아. 근데 그런 비교군이 있다면 그 귀신은 처녀 귀신이라는 말이 맞을까? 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확 머릿속에 스쳤네. 뭔가 하고 다니니까 돌아다녀 보지 않을까? 아, 그런가? 그럼 유경험자는 아닌데 보고 튀건 아, 개봉 신제품 같은 느낌인 거예요? 범죄자 새끼. <laughs> 이제 그러면은 처녀 귀신이 와가지고 내 얼굴 보고 에이 뭐야 그리고 아래도 보고 에이 뭐야 했으면 이제 그러면 너 너 이 많이 벌서 돌아다녀 많이 봤구나 범죄자 새끼라고 하면 되는 거야? 해줄 거 아니면 보지라도 말지. <laughs> 억울하대. <laughs> 미친 거 아니냐고. 그럼 바로 퇴마사 부르나. 내가 봤을 땐 퇴마사 부를 필요도 없이 그냥 알아서 가지 않을까요? 난 그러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닌데. 아니야! 마! 어깨 피고 다녀, 임마! 여기 아무도 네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 어깨 피고 다녀, 임마! 한마 뭐야 한마디야 바로 부정 붙여. 부정 붙이기도 전에 걔가 실망해서 떠나지 않을까? 그 생각도 해야 돼. 걔가 왔을 때도 마음대로 했으니까 갈 때도 마음대로이지 않을까요? 짜증나서라도 찾아서 <laughs> 퇴마할 듯.
<laughs> 어떡해. 귀신, 귀신 입장에서는 마지막으로 본 게 그거라서 진짜 실망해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퇴마까지 당해버려. 근데 애초에 본인이 싸가지 있게 행동했으면 괜찮았던 거잖아. 그날부로 내 꿈은 퇴마사. 이제 그, 그 너한테 뭐야? 라고 했던 귀신을 찾아다니면서 찾는 거야, 이제. 왜 퇴마사가 되셨나요? 그랬더니 아, 그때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저를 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를 퇴마하기 위해서 퇴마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경험이 있는 피해자분들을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한번 불러보세요. 여러분들의 억울함과 저의 억울함을 담아 완벽하게 퇴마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부신 잘못 걸린 슬픈다. <laughs> 그것도 웃기겠다. <laughs> 족쳐버려. 감히 네가 나한테 그따구로 행동해? 감히 죽을 주제에 네가 두 번 죽어볼 테야? 산 사람한테 지금 그게 할 말이야? 너만 죽어야지 왜 내 자존심까지 죽여버리는 거야? 너 일로 와. 너 내가 퇴마한다. 죽었다고 다시 못 죽일 것 같지? 이게 바로 한국인의 무서운 집념. 남자의 자존심은 짓밟은 죄를 이렇게 달게 받도록 하거라. 귀신이 무서운 개를 싫어져버려. 아, 귀신 혐오하는 사람들 모임. 귀혐 뭔데? 귀신 혐오하는 이유가 나를, 나의 주니어를 보고 비웃었기 때문이야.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그 녀석이 먼저 내 로봇을 비웃었다고. 나는 바주카포라고. 아, 너무, 너무 웃겨. 아니, 걔가 먼저 시비 털었다니까요. 제가 먼저 잘못한 게 아니라 걔가 먼저 시비를 털었다고요. 내 촌수를 무시하지 마라. 아, 그래서 작은 고추가 맵다고 하면 제가 상처 입겠죠? 아, 작은 고추가 매운데 약간, 아, 청양고추가 아니라 약간 오이고추신가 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파프리카야, 그러면? 아니잖아. 베트남 고추 안 넣게. 땡초? 그것도 약간 말린 거죠. 옹골 차시겠네. <laughs> 고추로 비유하니까 좀 그렇다고요. 아, 그래요? 다른 게 뭐가 있을까? 유에스비로 비유하죠. 자꾸 옹골찬 유에스비. 외장 하드입니까? 용량 일 기가. 아, C타입은 빠른가? 너 빨라도 좋은 거 맞죠? 빠른 게 좋은 걸까? 유에스비 구멍 잘 찾아 넣어야지. 음, 아, 근데 이게 처음에는 있잖아. 잘 못 찾아. 못 찾아가지고 한번 두 번, 세 번 다시 넣어야 되거든. 그거만 좀 주의하면 괜찮을지. 미숙하네. 미숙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그 못 찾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바이러스 안 먹게 조심해야 돼. 특히 이제 처음 보는 컴퓨터에 꽂을 때나 누구나 사용하는 피씨 있잖아. 아까 학교나 회사에 있는 거? 그런 거 할 때 이제 검사 한 번씩 하고 제거할 때도 이제 안전하게 제거하는 버릇을 이해하는 나 자신이 싫다 진짜. <laughs> 누구 말대로 타락하셨네요. 인터넷은 죄악이 맞다.
다 인터넷에서 배웠죠? 그 제가 원래 처음 오신 분들 때문에 그러는데 그, 그 늘 이런 얘기 하는 방송은 아니에요. 아셨, 아셨죠? 이런 방송 아닙니다. <laughs> 야, 너 띄어쓰기랑 표기 잘해. 어, 뭐 하는 짓이야. 어, 안 돼. 어, 쉣. 저거 털지 마. 저거 마지막 자존심이니까 좀 지켜줘라. 아니, 검색 기록 터는 건 너무했잖아. 검색 기록 보고 다시 돌려줄 듯. 근데 진짜 검색 기록 보고 범죄자가 돌려줄 정도면 대체 얼마나 하드한 걸 본 거임? 이게 사람들이 옛날에 그 좀 간과하던 게 뭐냐면요. 구글 검색 기록 있잖아요. 구글 검색 기록. 구글 메인 홈에서 검색할 때랑 그 검색창에서 볼 때랑 다르게 뜨는 거 알아요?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다. 그래서 나 옛날에 식겁하고 두 번 지운 적 있어. 다들 지금 구글 검색 기록 확인하는 거 아니죠? 꿀팁 감사. <laughs> 철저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인터넷 기록 삭제. 검색어 저장 끄기. 그래, 검색어 저장도 좋고 나 근데 구글엔 검색어 저장 끄기가 없어. 어휴, 오늘 방송 되게 어지럽다. 진지하게 고민 중이야. 이거 다시 보기 남겨놓는 게 맞아?